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사람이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자기개발인데, 자신이 성장을 하려면 어떤 마인드가 가장 중요할까요? 노력, 재능 이런 요소들도 필요하지만 저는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바로 마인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재능이나 노력이 뛰어나도 그에 맞는 마인드 혹은 멘탈이 없다면 나는 언제 깨질지 모를 살얼음판 걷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 우리가 재능과 노력만큼이나 마인드셋도 끌어올려야 된다는 건데, 마인드 자체를 끌어올리려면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 이건 저도 노력을 항상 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 안에서 내게 일어나는 일들의 원인을 나한테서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나도 그렇고 심지어 내 주변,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가장 쉽게 하는 게 뭐죠? 바로 남 탓이에요. 게임으로 비유를 하면 우리가 게임하면서 남 탓 한 번씩은 다 해봤잖아요. 우리가 남 탓하면서 어땠어? 솔직히 너 과실 100, 나 0, 내 잘못 하나도 없음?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전체적으로 다 따지고 보면 그 안에서 내 잘못도 분명히 조금이라도 있는데 결국 그 원인을 남한테서만 찾기 때문에 남 탓인 거잖아요. 그쵸? 흔히들 프로게이머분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결국 내가 더 높은 곳, 더 높은 티어를 추구하려면 나한테서 원인을 찾아야 된다. 내가 한 게임 한 게임 하면서 내가 뭘 잘했고 뭐가 부족했고 뭐가 필요한지를 나를 기준으로 찾는 거야. 지금은 솔직히 게임으로 비유를 했지만 실제 사회로 접목시켜도 저는 솔직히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회에서도 보통은 남 탓을 가장 쉽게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내 자기 개발을 확실히 하고 싶다면 아까 말했던 재능, 노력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이런 마인드를 갖추는 것도 꼭 필요하지 않냐 이거지. 물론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다른 사람으로 인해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을 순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도 생각을 했을 때 그래 너 한번 당해봐라 이런 생각을 갖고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진짜 도와주려고 하다 그랬을 수도 있고 실수일 수도 있고 날 매기는 건지 실수인지 정도는 이제 각자 판단이 되니까 그냥 벌어진 일에 대해서만 남 탓만 하진 말자는 거지. 이런 마인드가 자연스럽게 갖춰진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 뭘 해도 항상 평균 이상으로는 성공을 하는 것 같아. 특히 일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결국 원인은 나일 수밖에 없어요. 타이밍이 안 맞는 일이 있으면 어쨌든 나 때문에 안 맞은 거고, 나 때문에 뭔가 잘 된 일이 있으면 내가 그 타이밍에 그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잘 된 거고, 우리도 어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잖아요. 사람은 결국 남 탓만 하면 절대 나아갈 수가 없어요. 나한테 잘못된 점을 찾아야 되고 나한테 부족한 점을 찾아서 고쳐나가야 돼. 그래서 이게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고치고 고쳐서 끌어올린 사람들이 어느 업계에서든 이름 한 번씩 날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니까 자기 개발을 완벽에 가깝게 끌어올리고 싶으면 남 탓을 하지 말고 나한테서 정답을 찾으세요. 아셨죠?